옛날에 글도 잘 짓고 그림도 귀신같이 잘 그리는 한 선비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 사람은 평소에는 좀처럼 붓을 들지 않았습니다. 그림 한 장 그리는 데에도 온 기운을 다 써야 한다고 했기 때문입니다. 어느 날 처가에 갔더니 장인이 값비싼 팔폭 병풍을 곱게 펼쳐놓고 말했습니다. 자네가 그렇게 묵화를 잘 친다더니 이 병풍에 한번 그려보게. 그러자 선비가 웃으며 말했습니다. 그림 한번 그리려면 소고기를 실컷 먹어야 기운이 납니다. 장인은 그 말을 그대로 믿고 날마다 소고기를 삶고 굽고 국을 끓여 며칠 동안 정성껏 대접했습니다. 마침내 먹을 갈고 큰 붓을 든 선비는 병풍 앞에 조용히 앉았습니다. 그리고 한참 숨을 고르더니 단 한 번 붓을 쭉 그었습니다. 그런데 병풍 한가운데에 남은 것은 겨우 한 줄 일자 한 획뿐이었습니다. 장인은 속이 상했지만 그 솜씨가 워낙 이름이 높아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병풍을 말아두었습니다. 그 뒤 외국에서 온 학자가 그 병풍을 보고는 한참을 바라보다가 말했습니다. 이건 글자가 아닙니다. 하늘의 기운이 한 줄로 내려앉은 것입니다. 그리고 값비싼 보물과 바꾸어 그 병풍을 가져갔다고 합니다. 나중에 다시 그려달라는 부탁에 그 선비는 조용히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미 그때 내 평생 쓸 기운을 한 번에 다 써버렸습니다.